어서오세요. 변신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들. 줄리. 내가 이거 이십 대 때 요렇게 해가지고 다녔어. 룰라의 그거 있잖아요. 체리나가 이 머리를 해가지고 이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맨날 이렇게 머리하고 다녔어. 추억 돋는다. 요렇게 돌아다녔어요, 내가. 요 언니가 진짜 완전 역사적인 언니예요. 너무 이뻤지 우리 찬스 언니. 한 장 더 보여줄게요, 여러분들. 너무 이쁘지 않나요, 찬스 언니? 이게 쌩얼이야 또. 지금은 음, 뭐야 하늘나라로 갔는데 뭐 얼굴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되겠다고. 이 언니가 동공이 너무 이뻐. 이때 때는 서클 렌즈가 거의 없었어요. 칼라 렌즈도 없었어. 근데 눈이 동자가 커가지고 화장을 안 했는데 너무 이뻤어. 쇼 잘하지, 옷 센스 있게 잘하지, 몸매 이쁘지, 얼굴 이쁘지, 화려하지. 그랬는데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은 손이 너무 컸어. 손이 완전 야구 골프 손이라서 약간 단점인데 그래도 자신 있게 이 언니 담배 막 이렇게 피우고 있었어. 이렇게 막. 요 남자는 내 첫사랑. 요 남자 때문에 어, 내 친구랑 싸운 거거든. 요 내 첫사랑이야, 남자. 나를 좋아했어. 뭐 내가 많이 좋아했고 이 언니한테 내가 쇼도 많이 배우고 옷 스타일도 많이 배우고. 어, 찬스언니가 내 맨날 이렇게 다니면 부끄럽다고 하시나야. 어? 양갈래 머리 하지 말라는 거야. 나 이 머리가 좋았거든. 이 머리가 얼굴도 좀 짧아 보이고 내 얼굴이 약간 좀 귀염상은 아니잖아요. 이 머리를 하면서 약간 어려 보이는 거야. 이때가 진짜 나 이십 대 초반이야. 초반인데 어, 어린 맛이 없잖아. 그래서 머리라도 좀 어린 맛을 주자. 또 너무 젊은 나이 진짜 미인방명이라고 몸이 안 좋아서 갔거든요. 찬스언니 딸내미 찬비였거든. 찬비. 인터넷도 진짜 발달이 안 됐고 에스엔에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이때는 싸이월드도 없었어. 근데도 이, 이 언니 보려고 지방에서 손님들이 오고 막 그랬어요. 눈썹 이때 문신 하나 하고 입술만 바를 때야. 이때는 또 하리손이 데뷔하기 전이야. 나는 이 언니가 뭐가 부럽냐면은 센 서클렌즈를 안 꼈는데 눈동자가 너무 크니까 이 언니가 화장을 안 해도 쌩얼 너무 이쁜 거야. 투쟁계 지드래곤이라고 할까? 세련됐었어. 뭐 시대가 또 앞서가는 패션이었고 쌩얼에 저 베레모가 누가 어울려. 나 저렇게 했다가는 군인인 줄 알지. 나 지금 만약에 찬스언니 살아있었으면은 이 언니가 깃털쇼도 기똥차게 해 막. <gasps> 이 언니 춤 배우는 거 없어. 자기 끼로 사는 거야. 나 그런 거 배우고 빨간 입술을 바르가지고 펄을 바르고 하는데 너무 이쁜 거야. 찬스 언니는 폐혈증으로 다이어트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약으로 다이어트를 했어요. 어, 밥도 안 먹고 맨날 다이어트 먹고 그래가지고 그럼 처음부터 이슬 누나 있는 곳으로 따라가지. 그럴 수는 없었던 거지. 그때는 이슬 언니를 몰랐어. 제가 대구 출생인데 그 당시 봉덕동이 일명 이승현 아, 아닌가요, 찬스 언니? 맞아, 이승현 맞아, 봉덕동. 그때 내가 같이 막내로 같이 있었어요. 찬스 언니만큼 레전드인 언니들 있나요? 하리스 언니, 찬스 언니, 그 다음 미미 언니. 미미 언니도 이뻤어요. 아, 또 미미 언니 사진 좀 보여줘야 되나봐요. 어, 사진 대방출이지 뭐. 너무 이뻤잖아요, 우리 미미 언니도. 포샵도 안 된 사진이니까. 구십팔 년도 칠월 일일 날. 이 언니가 찬스 언니보다 나이가 많아요. 이 언니들 밑에 내가 막내 때 이렇게 있었어요. 어, 찬성이가 옆가게 일했어. 그럼 이제 우리 건이가 술 마시면 또 우리 가게 놀러와. 어, 딸내마.
우리 딸내미 얼굴 보고 싶어서 왔다 하면서 오면은 명품도 안 하고 그 언니는 금팔찌 이십사 케이 팔찌를 이렇게 차고 있어. 그러면 아유 우리 딸내미 엄마가 줄 거 나올까 하면서 이 팔찌하고 목걸이 풀어줘. 그럼 내가 언니야 됐다. 아이고 뭘 풀어주네. 그러니까 부담스럽지만 기분 좋잖아. 그래도 이게 돈이 얼마야. 이제 어 우리 찬스언니 생각하면서 팔찌를 끼고 이제 막 출근해. 그럼 찬스언니가 찾아오는 거야. 찬스언니가 오기 좀 그러니까 거기 웨이터 시켜가지고 어 소라씨 저 찬스언니가 어제 술 먹고 준 팔찌랑 목걸이 달래요. <laughs> 그럼 팔찌랑 목걸이 또 주는 거야. 귀엽잖아 그런 거 막. 약간 분수기도 있었어. 맞아. 어 매력적이지. 매력 개쩔지 뭐.